주로 엘에이에서 열렸던 아시안 취업 박람회가 올해부터는 오렌지 카운티 정부가 주도하는 대형 행사로 확대될 예정입니다. 잡코리아와 미셸 스틸 오렌지 카운티 supervisor는 이백여 개 기업들과 정부 기관들이 참가하는 대형 행사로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
좀 더 오렌지 카운티로 오면서 좀 더 이게 커지고 그다음에 이번에는 좀 더 mainstream으로 들어가게 되고 또 우리는 우리대로 이 많은 사람들이 학생들이 들어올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모두 exciting 되고 우리도 이런 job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.
남가주에 있는 모든 회사들 다 모아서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오렌지 카운티로 옮기게 되었습니다. 근데 올해는 미주 주류 사회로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한국 사람, Asian뿐만이 아니라 미국인들에게도 홍보를 많이 할 예정이거든요.
다음 달 십구 일부터 열리는 올해의 취업 박람회에는 대한항공 등 한국 기업들도 많이 참가할 예정입니다.
연결하는 목적이 아니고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.